안녕 여러분, 인터라켄 사라엄마예요. 어제 제 생일이라고 제가 유튜브 영상에 알려드렸더니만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축하를 해주셨어요. 음, 그리고 평창 마마님인가 따뭉치님인가 <laughs> 저한테 왜 사라엄마가 혼자냐고 어, 유튜브 친구랑 같이 있다고 글을 따뜻하게 남겨주셔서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비록 이곳에 혼자 있지만 함께 있다는 생각으로 찍어본 영상입니다. 파도 소리 함께 들을게요.
내일은 미용실 예약이 들어있고 이십 일 날은 골프를 칩니다. 행복한 휴가예요. 여기는 여러분 자리.
여러분들 늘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